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십오 페이지 우극한과 좌극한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극한과 좌극한이요. 먼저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 보게 되면, 이거의 그래프를 보게 되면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일이고 x가 일보다 같거나 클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어, 여기가 일이라고 하면 어, 일보다 작을 때는 이거의, 이거의 왼쪽에서는 그냥 일이고 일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일이고 일, 이거의 왼쪽에서는 그냥 일이고, 음, 이렇게 일이고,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같거나 클 때 이것의 오른쪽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의 오른쪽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일 지나고 마이너스 일 지나고 기울기가 일인 이러한 직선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이러한 직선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어느 쪽에서냐면 일보다 같거나 클 때 이것의 오른쪽에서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는 들어가 있게 하고 여기는 뻥 뚫리게 해놓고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일이 되고, 자, 이러한 그래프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그래프에서 이렇게 봤을 때, 자, 어제 배웠듯이 x를, x를 일로 보내는데 오른쪽에서 한번 일로 보내봅시다. 이렇게 x를 이렇게 오른쪽에서 이렇게 일로 보내는 거예요. 일로 이렇게 점점 가까이 가게 되면 y의 값은 점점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죠. 어디로 가까워지느냐면 y의 값이니까 요 영에 점점점 가까워지는 거죠. x축, x축이 지금 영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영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는 것처럼 어, 요 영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일인, 일로 가까이 가는데 어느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느냐면 오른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는 거예요. 오른쪽이라고 하는 거는, 오른쪽이라고 하는 것은 일보다 큰 쪽이죠. 그래서 일보다 큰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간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여기 플러스 이렇게 일 플러스 그러면 일의 오른쪽에서 일로 가까이 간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어, y는 어디로 가까이 가느냐면 y는 어, 영으로 가까이 가게 되는 거죠. 영으로 가까이 가게 되는데 선생님이 이, 이 y는 점점 영으로 가까이 가게 되는데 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면서 영으로 가까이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양수이면서 영으로 가까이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양수이면서 영으로 가까이 간다. 이렇게 플러스라고 해놓을 겁니다. 그래서 어, x가 일로 가까이 가는데 오른쪽에서 일로 가까이 갈 때 y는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양수이면서 영으로 가까이 가더라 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시하게 되느냐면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가는데 어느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간다? 오른쪽에서 플러스 방향에서 일로 가까이 간다. 그래서 일 플러스 이렇게 표시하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이거는 어디로 가까이 가느냐면 영으로 가까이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으로 가까이 간다. 근데 선생님이 어, 여기다가 플러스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이 플러스라고 해놓은 이유는 뭐냐면 위에서부터 이렇게 양수이면서 점점 영으로 가까워지더라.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라고 해놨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우극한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우극한. 아, 오른쪽에서 일의, 일의 오른쪽에서 일로 점점 가까이 가니까 어, 이것을 우극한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번에는 일의 왼쪽에서 이렇게 가까이 가보도록 할게요. 일의 왼쪽에서. 일의 왼쪽에서 이렇게 점점 가까이 가게 되면 x가 일로 가까이 가는데 일의 왼쪽에서 가까이 간다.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라고 표시합니다. 자, 마이너스라고 표시하면 일의 왼쪽에서 일로 가까이 간다는 의미가 되고, 자, 이랬을 때 y는 어떻게 되느냐면 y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죠? y는 계속 일이 되는 거죠. y는 일, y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느냐면 limit x가 어디로 가까이 가느냐면 일로 가까이 가는데 왼쪽에서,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이거의 극한값은 얼마가 되느냐면 여기서처럼 일이 되는 거죠. 항상 일이니까 이건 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갖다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좌극한이라고 얘기해요. 좌극한. 자, 이런 것을 갖다 좌극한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에서 가까이 갈 때는 우극한, 왼쪽에서 가까이 갈 때는 좌극한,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문제 오 번 한번 어, 구해보세요. 문제 오 번 그래프를 그려, 그려보고 그거의 극한값을 한번 구해보세요. 자, 문제 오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음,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가 되고 x가 일보다 가까울 때는 x가 됐을 때, 예, 이거의 우극한, 그 다음에 일에서의 좌극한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게 문제예요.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어떻게 되느냐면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되는 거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원점 지나는 그러한 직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되는 거. 마이너스 x. 근데 일보다 작을 때는 여기가 일이 되는 거고 일보다 작을 때. 그래서 이런 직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직선. 이런 직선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여기에 일이 되는 거고 영, x, y 이렇게 써고. 자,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같거나 클 때는 x. 자, y는 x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되는 그래프. 그런데 일보다, 일보다 같거나 큰 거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부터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이러한 그래프가 되는 거죠. 이러한 그래프. 여기는 들어가게 되고, 왜냐하면 x가 일보다 같거나 클 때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일 번 보니까 일에서의 우극한값을 구해보시오 그랬어요. 일로 가까이 가는데 오른쪽에서 일로 가까이 갈 때의 극한값, y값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얘기죠. 여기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여기 있는 아, 여기 아래식에다가 일 집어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일 집어넣게 되면 아, 이거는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일. 근데 이렇게 선생님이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했는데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올 때는 일로 가까이 가는데 여기가 일이 될 텐데 일로 가까이 가게 되는데 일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점점 일로 온다고 보니까 여기다가 선생님 가로치고 플러스라고 해놓을 거예요. 이렇게 플러스라고 하면 일로 가까이 가는데 일보다 큰 쪽에서 일로 가까이 오더라 라는 얘기예요. 자, 이거는 좌극한입니다. 그렇죠? 일로 가까이 가는데 왼쪽에서 일로 가까이 갈 때 극한값을 구해보시오 그랬어요. 일로 가까이 가는데 일의 왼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는 거예요. 좌극한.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여기 요 값으로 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 자, 이거는 요 그래프에서 y는 마이너스 x에다가 마이너스, 아, 요, y는 마이너스 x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될 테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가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될 테니까. 자, 근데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가는데 어때요? 이것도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죠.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플러스라고 이렇게 표시할 거예요. 플러스. 왜냐하면 일로 가까이 오는데, 요 일로 가까이 오는데 일보다 큰 쪽에서 가까이 오더라. 그런 얘기죠. 그쵸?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는 거니까. 아, 일로 가까이 오는데 어디서 오느냐면 영 쪽에서, 즉 일보다 큰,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오더라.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플러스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이거는 방향만 나타내 주는 거예요. 어느 쪽에서 오느냐 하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다시 쓰게 되면 어떤 모양, 에프엑스는 어떤 모양이 되느냐 하면 이거 약분시킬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x 마이너스 x 약분시키게 되면 이건 x 플러스 일, x가 일이 되지 않을 때는 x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x가 일이 됐을 때는 예, 오가 되는 그러한 그래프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거 다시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여기 있는 거 보게 되면 일의 우극한을 구하게 되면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우극한 에프엑스를 구하게 되면 이건 얼마가 되느냐면 이렇게 가까이 가는 거니까 이거는 어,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limit x가 일 마이너스 좌극한을 구하게 되면 에프엑스를 구하게 되면 왼쪽에서 일의 왼쪽에서 이렇게 점점 가까이 가게 되면 이렇게 가까이 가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좌극한하고 우극한의 극한값이 이렇게 같을 때에는 이렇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limit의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fx. 일에서의 극한값을 마음 놓고 얘기할 수가 있, 있는 거예요. 일에서의 극한값은 얼마가 되느냐면 똑같이 이가 되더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에서의 극한값은, 값, 일에서의 극한값은 이렇게 우극한과 좌극한의 극한값이 서로 같을 때 일에서의 극한값이 얼마냐면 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함수의 값은 오가 되지만 극한값은 뭐라 그랬어요? 어디로 가까이 가고 있느냐 하는 것이 극한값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좌극한, 우극한이 공통적으로 같은 극한값에 이렇게 같이 갈 때 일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고 그 극한값은 바로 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지엑스, 아까 그 그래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일이 되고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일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 음, x가 일보다 같거나 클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 이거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을 때 일보다 같거나 작을 때는 일보다 같거나 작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일보다 같거나 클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어, 이런 직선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랬죠. 어, 일, y, x. 음, 아까, 아까 그래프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까시. 자, 그랬을 때 limit의 x가 일의 오른쪽에서 일의 오른쪽에서 일로 점점 가까워지게 되면 y의 값은 어디로 되느냐면 영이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지엑스의 극한값은 영이 되는, 되고, 자, 그런데 limit의 x가 일 마이너스 영, 일 마이너스 어, 일의 좌극한 왼쪽에서 이렇게 일로 가까이 오게 되면 이거는 극한값이 얼마가 되느냐면 이거는 일이 된다 그랬죠. 이렇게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이렇게 서로 다를 때는 이거의 극한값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지엑스의 극한값이 얼마다라고 얘기할, 얘기할 수가 없고 이건 존재하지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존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어, 우극한은 영이, 우극한은 영이고 좌극한은 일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일에서의 극한값이 얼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서로 다를 때에는 극한값이 존재하지가 않는다. 이것이 서로 다를 때에는 극한값이 존재하지가 않는다. 어떨 때에만 극한값이 존재하게 되느냐면 우극한하고 좌극한하고 같을 때에만 극한값이 이렇게 존재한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L이다 라는 말은 어, limit x가 a의 우극한 에프엑스 이것도 L이 되고 L이 되고 그 다음에 limit x가 a의 좌극한 a로, a의 왼쪽에서 가까이 갈 때의 극한값도 어, L이 됐을 때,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서로 같으면서 L이 됐을 때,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서로 같으면서 L이 됐을 때 A에서의 극한값이 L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 있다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게 다르게 되면 극한값이 존재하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 어, 예제 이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x는 영에서의 극한값을 조사하시오 그랬어요. 음, 여기에서 이거의 극한값을 조사하시오 그랬어요. 자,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지금 x분의 절대값 x가 되는데 이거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죠? x가 양수일 때는 x의 절대값은 어떻게 되느냐면 x가 나오거나 마이너스 x가 나오거나 x가 영보다 같거나 클 때는 이렇게 나오게 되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x분의 x 그러니까 일이 되겠고 x가 영보다 클 때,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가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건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이 되는 경우는 안 생깁니다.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된다고 볼 수가 있죠. x가 양수일 때는 일, 그래서 이렇게 일, 여기 안 들어가고 여기 일, 그 다음에 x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여기 안 들어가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거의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 알아보려면 좌극한, 우극한이 같은지 다른지를 알아봐야 돼요. 그래서 우극한을 구해보게 되면 x가 영 플러스 영의 우극한을 구해보게 되면 이거 오른쪽에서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가는 거 구해봅시다. 해주게 되면 이거 얼마가 되느냐면 이거는 어, 일이 되는 거죠. 일이 되고, 그 다음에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왼쪽에서 영의 x가 영의 좌극한 값을 구해주게 되면 이렇게 왼쪽에서 이렇게 영으로 가까이 오게 되면 일로 가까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마이너스 일이다. 즉 우극한하고 서, 좌극한하고 서로 다르기 때문에 따라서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우극한, 우극한값하고 좌극한값하고 서로 같아야지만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육 번 한번 해보세요. 자, 문제 육 번의 일 번입니다. 어, 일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그 값이 얼마가 되는지 한번 구해보자라는 얘기예요. 자, 에프엑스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어, 일에서는 함수의 값이 존재하지가 않죠. 그쵸? 그 다음에 일이 아닐 때에는 그냥 하나 약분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약분시키, 약분시켜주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또 하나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쓸 수가 있느냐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어, 일이 x가, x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죠. 뭐가? x가 일이 아닐 때는. 그 다음에 x가 일이 됐을 때는 극한, 어, x가 일이 됐을 때는 함수의 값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쓰게 되면 이러한 모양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게 되면 이거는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이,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그러한 그래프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어디서만 함수의 값이 없느냐면 일에서만, 일에서만 함수의 값이 없죠. 네, 여기서, 여기서만 함수의 값이 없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만 동그라미 이렇게 쳐져 있으면 되는 거죠. 자, 여기 X, 영. 음, 이러한 모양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어, 우극한 에프엑스. 아, 이 우극한은 얼마가 되느냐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까이 가는 거죠. 이거는 영이 된다. 그 다음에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좌극한은 얼마가 되느냐면 좌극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까이 간다. 영으로 가까이 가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거의 극한값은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이거의 극한값은 얼마가 되느냐면 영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번이에요.
자, 이거는 음, 이 절대값을 없애봐야 되겠죠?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느냐면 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바로 나오거나 아니면 마이너스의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오거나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렇죠? 어떤 경우에? 아, x가 일보다 큰 경우에, 일보다 같거나 큰 경우에, 양수인 경우에 그냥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x가 음, 일보다 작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 붙여줘야 되는 거죠. 이것이 음수가 됐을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것은 어떻게 쓸 수가 있느냐 하면 x가 일보다 일일 때는 없으니까, 일일 때는 함수의 값이 없을 테니까 x가 일보다 클 때, 클 때는 그냥 요 절대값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해주게 되면 이거는 일이 되고, 즉 x가 일보다 클 때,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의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붙인 다음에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약분시키게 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건 x가 일보다 작을 때. 자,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x가 일보다 클 때는 일, 여기가 일이고 일보다 클 때는 일, 이거의 오른쪽에서는 일이고, 그 다음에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뭘 구해보라 그랬냐면 일에서의 극한값을 알아보라 그랬으니까 일의 우극한하고 일의 우극한하고 그 다음에 어, 일의 좌극한을 알아볼 거예요. 일의 좌극한을 알아봅시다. 자, 그런데 일의 우극한은 이렇게 오른쪽에서 가까이 가는 거니까 이거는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일의 좌극한은 왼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는 거니까, 그쵸? 왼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는 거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이거는 마이너스 일. 자, 따라서 우극한하고 좌극한하고 서로 다르기 때문에 따라서 극한값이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 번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죠. 음, x 마이너스 일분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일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될 테니까, 자, 따라서 이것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 x가 일이 아닐 때는 약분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x가 일이 되지 않을 때에는 이게 되는 것이고, 어, x가 일이 됐을 때는 함수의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함수의 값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따라서 이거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일일 때만 빼주면 되는 거예요. 일일 때만 제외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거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분의 일, 그쵸? 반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니까 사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요. 즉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 아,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될 테니까. 자, 그래서 어, 어, 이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꼭지점이 사분의 삼이 되는, 사분의 삼을 꼭지점으로 하는 그러한 식이 되는 거고, 여기에 이제 일 지나가면 되겠네요. 어, 이러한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양이 되는데 일에서, 일에서는 함수의 값이 존재하지가 않는다. 그래서 여기 일에서는 구멍을 뻥 뚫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일에서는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면 되는 겁니다. 일에서는 함수의 값이 존재하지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에서 함수의 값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원래 함수의 값이 있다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되느냐면 여기는, 여기는 삼이 되겠죠. 있다고 하면 삼이 되겠고, 어, 이러한 모양의 그래프가 요 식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의 극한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일에서의 극한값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거 척 보니까 극한값이 삼이 되는 거죠? 근데 한번 확인해 보려고 그래요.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가는데 우극한, 오른쪽에서의 극한값을 구해보게 되면 이쪽이니까, 이쪽이니까 여기 삼 되는 거죠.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 어, 이거는 삼이 되는 거고, 오른, 위에서 내려오는 거라 그랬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limit x가 일 좌극한 에프엑스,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이렇게 가까이 가는 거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점점 삼으로 가까워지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으로 가까워진다. 근데 아래쪽에서 이렇게 가까워져요. 삼보다 작은 쪽에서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니까 마이너스라고 이렇게 표시할 거예요. 어쨌거나 극한값은 삼으로 같습니다. 자, 따라서 limit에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의 극한값은 얼마가 되느냐 하면 삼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텐데요. 오늘은 무슨 거 배웠느냐 하면 어, 좌극한, 우극한에 대해서 공부했고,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얘기는 우극한하고 좌극한 값이 서로 같을 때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잘 기억해 두시고 어, 수준별 문제 나갈 테니까 공지사항에 수준별 문제 확인하시고 어, 수준별 문제 풀면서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